짠 짜라잔 짠 짠 짠. 라이젝스 머리통을 부숴버리도록 하겠어. 이제부터 몬스터헌터 크로스가 진짜 재미나게 즐길 수가 있는 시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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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인 몬스터 총 한 마리인 라이젝스 한번 때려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머리통을 부숴버림으로써 말이다. 자, 일단은 지난번에 한번 만나봤어요. 채집 퀘스트에서 깜짝 등장을 했었죠. 네, 깜짝 등장을 했었으니까 스타일 생각해서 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얘 되게 시끄러워. 그리고 되게 난리브로스 oh my god 엄청나. 그러니까 부시도로 선택하겠습니다. 아마 방울용도 부시도로 될 것 같아요. 자, 나는 이걸로 설정을 했어. 헌터 여러분. 알파치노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라이젝스 무기가 너무 간지난다고요? 알겠어. 기대가 벌써부터 되는구만. 나. 벌써부터 기대가 되고 있어요. 정말 그래. K 어수를 잡숴야 돼. K 어술. 아하하하하. 제목도 바꾸자. 간판목 납시오 몬스터헌터 크로스 방송이 되겠다. 짠짠짠짜잔. 뭐 안 되는 거 알고 있지만 그래도 안 되는 거 알고 있지만은 코키토스 해머다. 잠깐만요. 그래도 잠시만. 미련이 조금 남을지도 모르겠어. 아! 없다. 뭔가가 부족해. 애석하구나. 어! 너무 많아. 에이! 아, 이걸로 갈아 꼈네. 다 고만고만이다.
오, 이게 더 좋아! 이야! 자, 조금 더 성능을 끌어올렸습니다. 괜찮네요. 가자! 유코마 햄머. 자, 이 자식은 날아다니니까 섬광탄 5개랑 아, 별짓거리 다 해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이 녀석을 제압하기 위해서는 좀 야비한 전법이 필요해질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좀 얍삽하게 하겠습니다. 포션도 다 들고 가세요. 또! 없어! 바로! 간! 아, 퀘스트 안 받았네. 이 자식. 아, 좀 쫄려. 지난번에 한번 봤던 인상으로는 나 지금 굉장히 쫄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지. 아, 쫄려. 아, 발릴 것 같아. 가자고! 그래도 4마리 몬스터 있죠. 사천왕 중에서는 제일 멋있어, 얘가. 간지를 담당하는 분이 되겠습니다. 바로 영상 타임이네요. 도라미. 벌레. 뭐지? <laughs> 아, 뭐 전기 벌레 퇴치기인가? 도라미 도망가! 응. 우와! <laughs> 나쁜 놈아! 지존 잔이네. 도라미 아주 찰지게 먹는데? 잔이네. 도라미의 복수를 해주러 내가 간다! 해머맨! 도라미가 찢겼어요? 끔살이네, 끔살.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내가 사랑하는 도라미를 부숴버리다니 정말 용서할 수가 없군. <laughs> 도라미는 내 건데. 4번, 5번, 6번, 4번, 5번, 6번. 일단 4번부터 가보겠소. 여기 없네. 4번이 어디야? 9번인 것 같아요. 그런가? 여기 있네, 여기.
겁나 마비 걸릴 것 같아. 느낌이 싸하네야. 겁나게 마비 걸릴 것 같아요. 오, 잠깐만. 야, 번개 날아오는 게 이상한데? 어? 굉장히 불규칙하구나, 야. 안 돼! 야. 알았어! 아, 부시맨! 완벽하다, 맨! 김호시가! 이게 멍 때리는 거죠? 어. <laughs> 멍 때리는 거지? 오! 아, 뭐 저러냐? <laughs> 뭐 저러냐? 뭐해? 뭐 하는 건데? 자, 한번 떨겨볼게요. 슉! 할만한 것 같아. 아, 만족스럽네야. 머리통 스턴 쫙! 머리통 피하고 쫙! 콩! 쫙! 자, 뭔가 번쩍했는데 모르겠어요. 오, 간 떨리는군. 치기만 해도 데미지가 아프지 않아. 머리통! 찹찹! 끄떡도 안 해. 오, 아직, 오! <laughs> 뭐지? 날개로 막 때린다. 잠깐만. 우카! 야, 그래, 지난번에 저거 맞았죠? 자, 뭔 짓거리 할지 모르겠으니까 멀리 멀리 도망다니면서 포션 빨고.
오케이! 머리! 아! 아무튼 되게 반짝거려요. 반짝반짝. 어이! 꼬랑지! 아! 네. 엉덩이 뒤쪽에 있으면 저 패턴 날라와요. 아! 너무 빨라. 날아오는 거지. 아! <laughs> 자, 잠깐만. 헌터님, 잠시 쉬어가야 돼. 아, 도망쳐. 잠깐만 쉬자고. 오! 자, 초반에는 할만했었는데, 패턴이 아주 지저분하구만. 부시도 안 들었으면 나 머리통이 벌써 으깨졌겠. 아주 그냥 두부처럼 터졌겠는데. 뻥! 하고 말이지. 네네네, 진짜 빠르네요. 반응이 안 돼, 반응이. 지난번에 알도 깨먹었겠다. 날개! 아! 아! 뭔가 레이아랑 레우스, 그것들처럼 안 되네요, 이거. 전기 날개 되게 아프다. 오케이! 빵! 아! 머리통 회수하는 그 지점도 잘 모르겠고. 여기 있으면 꼬랑지. 뭐지? 자, 뭔가, 아야야야야야! 냐옹아! 잘했어. 뭐 이상한 거 날렸는데. 몰라, 막 때려보자. 녀석이 지쳤다! 지쳤어? 빡! 한 대 더. 아, 불가능? 함정 누님이 필요해. 함정 누님! 빨리 일로와.
어이 갓! 더럽게 꼬였어! <laughs> 나 좀 꼬였는데 쟤 저기서 움직일 생각 안 한다. 천재가 틀림없다. 정신 번쩍 차렸고요. 천재다 천재. 지니어스. 머리통. 나이스. 괜찮네. 머리통! 한 번 더. Spinning Meteor! 개고수! 이걸 일단이 정말 대단해. 오호! <laughs> 불맛 같은 단체 시간이다. 어? 할만한데? 에잉! 상당히 할만해. <laughs> 빵! 철컥! <laughs> 애송이 녀석! 자, 넌 이 자리에서 나갈 수가 없어요! 실패. 아, <laughs> 벌레라도 잡자. 이씨, 멀리 가네. 되게 멀리 가네요. 자, 벌써 벌써 다리를 전단다. 오, 기가 막히구만 해머님. <laughs> 제 애송이야. 굉장히 굉장히 애송이군요. 음? <laughs> 일로 와. 부사도는 정말 완벽한 거식이다. 완벽한 거식이지. 끼모시고. 자! 되게 뭔가 아무튼 불규칙해 날아다니는 게. 에? 어디가? 웬 꽃을 캐고 있어?
예. 이제 얘 머리 움직이는 거 보세요, 세상에나. 작! 어딜 도망가! 아, 놓쳤다. 괜히 뻘짓하다가 말이다. 자, 등산 코스인데? 등산 좋아. 야, 얘 되게 많이, 한동안 되게 많이 잡겠네요. 정말로. 이 자식 세트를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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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보고 싶었습니다. 멋있잖아. 정말로 그래. 기가 막혀. 이런 무슨 북부 지방인보다는 훨씬 더 간지난다고. 조심 조심 조심. 아니, 잠도 없어 얘는. 김오시고. <laughs> 오! 정신없음. 정말 신기하군요. 빡! 몰라. <laughs> 내가 얘 뭔 공격하는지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도저히 말이다. 빡! 아직 보이지가 않네요. 어딜 노리는 거지? 모르겠다. 에. 에. 지금! 에, 일로와! 빡! 다리 멍댕이! 어휴, 하도 발가당이 심하네요. 자, 어지간 녀석을 성공적으로 도발하는데 성공하였어! 괜찮네. 할만하네요. 네. 하도 난리 브로스 쳐가지고 머리를 노릴래야 노릴 수가 없네요. 초반엔 잘 쳤던 것 같은데 어떻게 쳤는지 비디오 판독이 필요하겠는걸. 후반 가서 거의 못 때렸어.
레오스보다 쉬운 듯해요. 그런가? 글쎄, 모르겠어 난. 아직 모르겠어. 라이젝스는 무사도가 진리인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정말. 그냥 무사도 쓰세요 하고 만든 몹인 것 같아요. 짜스가! 이 자식 가죽을 벗겨서 네오스로 만들겠다. 그리고 무기도 되게 룩이 멋있다 들었어요. 한번 구경하러 가겠습니다. 무척 기대됐네. 빰빠라밤. 요거밖에 안 줘. 아, 치사한 놈. 세 개는 더 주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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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기가 막혀. 나하하. 이 자식은 거품이었다, 거품. 울랄라 쇼맨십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 어메 만키 되라. 자, 아주 많다. 이 할아버지가 보낸 게스트였어요. 엥.
알아?
설마 이거 주민마다 다 있는 건가? 자, 새로운 물품이 들어왔어요. 이런 거 같고. 요. 저 해머만 판다고요? 그럴 리가. 잠깐만 있어봐. 해명을 해야 되겠어. 이거 길드 카드 어떻게 봐요? 나 지금 해머만 쓴 거 아닐 텐데. 해명을 해야 되겠다. 길드 카드. 님들, 길드 카드 보는 법이 너무 궁금해. 좀 명령어를 알아두자고. 이거네. 보소서! 내가 해머를! 많이 팠네. 31회네. 많이 썼는데요. 아마 아래까지가 아니라 모르겠어. 아래 화면만 띄우는 거시기를 모르겠다. 고양이가 34회야. <laughs> 어떻게 된 게 고양이가 34회야. 그러네요. 그 다음은 대검, aerial 대검으로 꿀 빨고 있고, 한손검 의외로. 오, 고양이 34. 난 고양이를 더 판 모양입니다. 그러네요. 요! 뭐야? 왜 요야? 자, 봅시다.
아, 뭐 도끼냐? 이게 뭐야? <laughs> 겁나, 어? 불을 딱 잡고 있어. 이게 뭔가 멋있군. 용속성 해머예요. 뭐야 이게? 와, 도끼네야, 도끼. 라이젝스 해머가 되시겠습니다. No slash X, no charge X. 해머! 멋있는데? <laughs> 그래, 만들려면은 몇 마리 더 필요하겠네요. 좋다. 다른 것도 보자. 다른 건 없네. 뭐 차지하면 이제 색깔 변한다고. 그런 컨셉이군. 괜찮네. 나머지는 뭐 숨겨져 있거나 아니면은 안 나왔거나 그런 건가 봐. 우후. 야, 태도도 안 간지 않은데? 어이. 호우, 활용쌍검. 아, 활용한성검. 이야, 막 번쩍번쩍 빛나네. 그냥 해머가 장대인 것 같다. 랜스도 볼까? 랜스는 없어요. 걸렌 있다. 나 멋있네요. 끝내줘 그냥. 슬래시 X. 아, 그냥 다 만들래. <laughs> 다 만들래. 무조건 다 만들 거야. 겁나 어마무시하게 잡아보자꾸나. 어잉. 다 만들겠다. 이제 막 꼬랑지 뭐 거시기 자르고 다 거시기 할게요. 얘 부파가 어디 어디야? 머리통, 등장, 날개, 그 다음에 꼬랑지. 이게 다겠죠 뭐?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방어구도 만들어야 되고 무기도 만들어야 되고. 네, 방어구는 뭐 여러 번 껴서 알고 있는데 만들 거야 무조건. 이제 버블 잡으셔야죠. 버블 잡으러 가자. 버블, 버블. 빰빠라밤. New 수기가 생겼다. 는 거 같소. 근데 일단 말풍선이 많아서 한 바퀴 쭉 돌고 올게요.
Oh, Maris.
자, 이번엔 방울의 차례다. 버블의 차례. 아, 뭐야 이건 또. 아, 뭐 이렇게 많아. 되게 많네. 잠깐만요. 또 말풍선이 늘었어. 채, 알아듣지도 못하는데. 잘했어요. 드라그라이트 강석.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 없다? 개꿀이군. 아주 꿀이야. 이힝, 나이스. 아주 좋네. 됐어. 만족. 얘는 노가다를 한 번 더 뛰어야 되는구나. 이따 한꺼번에 받을게요. 요 그대로 이제는 방울용을 한번 잡아봅시다. 이 말풍선이 아마 고양이 말풍선일 거야. 고양이 말풍선. 간롤님 안녕하십니까. 마을아저씨님, 백곰녀님 반가 반가입니다. 리트님, 카미님, 마임님 반가 반가입니다. 고양이지 고양이. 이제 크로스가 몬스터 종류수만 치면은 굉장히, 네, 여느 시리즈랑 비교하지 못할 정도라고 들었습니다. 아마 그럴걸? 정말 지금까지만 해도 어마무시한 종류니까 말이죠. 절대로 지루할 틈이 없어요. 암. 야, 이 말풍선 도대체 어디야? 잘 모르겠으니까 그냥 가자꾸나. 아하하하. 이번에는 방울용이다. 아, 이거. 난 사천왕 4마리 중에서도 제일 이 자식을 잡고 싶었다. 아이고. 아, 너구나. 아. 네, 다 사라졌습니다. 많이 많이. 자, 이 자식을 잡기 위해서 꼼수를 또다시 이번에 써야 될 필요가 있겠지. 함정 가져오세요. 함정 꼭 필요해. 그렇게 생각이 되네. 아니, 5%로 실패했어? 아, 이거는 물욕템이 나올 거라는 징조일지도 모르겠다. 아, 재수 되게 좋은데? 어? 그러니까 얘가 라기아처럼 생겼잖아.
가자고. 세정제? 아, 필요 없어.